엄마닭은 꼬꼬댁 꼬꼬꼬. 엄마 닭이 두리번 두리번 무엇을 찾고 있나요? 엄마 닭은 조용한 곳을 찾고 있어요. 여기가 어디지? 엄마 닭은 꼬꼬댁 꼬꼬꼬. 엄마 닭은 두리번 두리번 무엇을 찾고 있나요? 엄마 닭은 조용한 곳을 찾고 있어요. 여기는 어디지? 움매, 움매. 시끄러운 외양간은 안 돼요. 엄마 닭은 조용한 곳을 찾고 있어요. 여기는 어디지? 꿀꿀꿀꿀. 시끄러운 돼지우리는 안 돼요. 엄마 닭은 조용한 곳을 찾고 있어요. 여기는 어디지? 개굴개굴. 시끄러운 연못가는 안 돼요. 그런데 엄마 닭이 어디로 갔을까? 움매, 움매. 꿀꿀꿀꿀. 개골개골. 젖소, 돼지, 개구리가 모두 모두 모여 두리번 두리번 엄마 닭을 찾고 있어요. 꼬꼬댁 꼬꼬꼬. 엄마 닭은 조용한 헛간에서 알을 낳았어요.